안녕하세요. 날씨온 민미경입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서해상에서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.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자세한 해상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오전 전해상에 구름만 조금 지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도 전해상에 구름만 끼겠는데요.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맑겠고요. 그 밖의 해상에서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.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제외한 전해상에 구름만 끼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 앞바다의 날씨입니다. 오늘 오전에 구름 조금 지나겠습니다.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계속해서 오늘 오후에도 구름 조금 끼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는 맑겠습니다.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도 맑겠는데요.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십 일 예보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은 날이 많겠습니다. 물결은 최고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. 해상 날씨였습니다.